아까 한 거 주문 들어갔나? 네. 팔십 들어갔어? 네. 더 추가했어. 봐봐. <laughs> 음식 나와야 되니까 살짝만 몸 좀 풀어보지 뭐.
아까 그 주차장에서 오늘 몰카하면 어떠냐, 일단 감독님이 음식을 가져다 드리면서 이런 몰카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제안을 해봅니다.
응. 응. 기다려 좀 먹고. 어디부터 먼저 들어가지? 나 때문에 게임 다 망칠 수도 있어. 음료 서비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서비스예요. 네, 서비스예요. 안녕하세요, 세리TV 구독자 여러분, 접니다. <laughs> 오래간만에 다시 또 복장은 유니폼으로 입게 됐는데,
네, 오늘 여기 어디신 것 같으세요?
여기 카페잖아.
여기 프렌즈 스크린 골프 더블유 오십이라고 스크린 골프도 치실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는 카페로 많이 오실 것 같은데?
근데 또 저희가 그냥 컨텐츠 찍으면 아쉬우니까 오늘 몰래카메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놀 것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여기서 이런데 무슨 어떻게 몰카가 되니? 내가 그럼 요즘에 몰카 못한다고 했죠? 너무 잘 알아갖고 이제 대놓고 해야 된다고 오픈을. 그 벌써 이미 이렇게 했는데 뭘 이 색깔도 이렇게 튀는데. 난 진짜 피디 알, 믿을 수가 없어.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 갈까요? 잠깐 들어가요? 들어가면 돼? 가시죠. <laughs> 보여? <laughs> 와, 여기 문이 되게 럭셔리한데?
어서 오세요. 더블유 오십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입구에 들어오면 진짜 올라올 때부터는 골프하고 전혀 무관한?
네, 저쪽에 가동에는 브런치랑 펍이 준비되어 있고요.
오.
나동에는 베이커리 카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 뭐가 있는지.
네, 제가 전반적으로 한번 쫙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메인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요, 저희 메인 바가 있습니다.
오. 오, 이렇게 됐구나.
주류는 와인부터 위스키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문은 열음과 동시에 눈에 확 띄어. 그러니까 되게 시선이 이렇게 돼 있고, 또 여기는 배고픔을 달랠 수 있는 같은 음식 같은 게 준비되어 있는데 좀 되게 럭셔리해. 그럼 여기는 바고, 여기는
이쪽에서는 이제 커피류나 브런치류를 주문하실 수 있고요. 앉아서 드시는 공간은 이 뒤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아 여기서 오더를 하면 여기서, 여기는 뭐야?
네네.
아, 단체.
네, 여기 단체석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주말에 그냥, 그냥 생각 없이 나와서 야, 여기 새로 생기고 뭐 넓은 카페도 있고 식당도 되고 괜찮더라 왔는데 무슨 일이야? 골프 쳐도 된다네? 그럼 차에서 내려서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 말고 또 아까 전에 빌딩이 하나가 아니고 또 있다 그랬거든?
네, 그럼 나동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아, 네네네. 사장님, good shot! 근데 여기 봐라. 사이즈처럼 슈즈도 겁나 사이즈가 진짜 커.
나동의 재미는 이 층에 있습니다. 이 층은 좀 컨셉 룸들이 있습니다. 감독님, 여기서부터 나동의 재미입니다. 이렇게 컨셉으로 해서 이렇게 쭉 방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야,
그래서 이제
야, 근데 되게 괜찮은 컨셉이네요. 왜 재밌다.
네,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스크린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니, 골, 스크린 골프 치러 왔다가 이 골프를 못 칠 것 같은데?
<laughs> 오늘 감독님이 치실 방은 이쪽 방입니다.
우와, 여기도 되게 넓어요.
최대한 층고도 높게 안에도 좀 깊게 만들어 봤어요. 다른 방들도 다 이렇게 좀 고급진 가구하고 이런 방 느낌을 최대한 살려놨습니다. 감독님, 마지막인데 일 층의 모든 메뉴를 여기서 주문하실 수 있어요.
아, 약간 그런 거구나 이거. 그 우리 뭐지? 피씨방. 그냥 진짜 약간 리조트에 오면 그 룸서비스 같은 분위기인 거잖아. 먹어봐야지 알겠지만 근데 이미 서비스는 다 끝났네. 그래서 진짜 골프 치러 온 건 아닌 것 같아.
그래도 뭐 하나 시켜 드셔야 되지 않으실까요?
아까 한 거 주문 들어갔나? 네. 파스 들어갔어? 네. 더 추가했어. 봐봐. <laughs> 음식 나와야 되니까 살짝만 몸 좀 풀어보지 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박장금입니다. <laughs> 오늘은 원래 장금이 날 편이 아닌데요. 어, 음식을 이렇게 여러 가지 오더해 보니까 또 오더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됐어요. 근데 저도 이런 스크린은 처음이거든요. 진짜 괜찮은 것 같네요.
맛은 이제 어떠세요?
식당 가서 먹는 딱 그 음식, 밑에 셰프님 만들어준 만큼 딱 그 맛이야.
아까 그 주차장에서 오늘 몰카하면 어떠냐, 일단 감독님이 음식을 가져다 드리면서 그런 몰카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제안을 해봅니다.
응. 응. 기다려줘 먹고. 맛있게.
어, 이거 진짜 너무 맛있게 드셨.
맛은 봐야죠. 맛있는지 다 먹어봐야지 손님, 우리 구독자분한테 얘기를 해주지.
가운데 메뉴는 뭐예요?
떡볶이, 미트볼 스파게티, 얘는 칩스, 얘 모든 감자튀김, 킨 리코타 치즈, 제가 고르곤졸라. 응. 거의 이런 데 오면 배달 음식을 시킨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배달이 아니고 밑에 직접 셰프가 만들어서 바로 해주는 거잖아. 진짜 약간 딱 골프장 리, 리조트 느낌. 아, 여기 장점 중에 하나가 물론 시설도 그렇고 다 좋지만 평일날 오전에 오면 브런치 공짜래. 이런 퀄리티 음식에 브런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괜찮지 않을까. 빨리 먹어. 우리 일단 먹자. 그래, 롤 돌리고 먹자. 그리고 또 찍으면 되잖아. 사장님, good shot! 어디부터 먼저 들어가지? 나 때문에 게임 다 망칠 수도 있어. 음료 서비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서비스예요. 네, 서비스예요. 여기 왜 계세요? <laughs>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여기 왜 계세요? <laughs> 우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놀라셨죠? 미치 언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왔으니까 간단하게. 제일 많이 필요하세요. 근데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응.
계셔서 끝나고 오실게요.
보통은 기본적으로는 볼 위치, 간격을 두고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내리, 내리는 게 기본적인 어드레스. 근데 지금 서 있으면 이렇게 뻗쭉이 서 있잖아. 그럼 뻗쭉이 서서 보면 되게 딱딱, 딱딱하고 부드럽지 않겠죠?
자, 그 상태에서 지금 먼저 공을 툭 치신다. 편하게 힘 주지 말고. 그렇지.
너무 좋아졌는데?
어, 벌써 좋아졌어. 감사합니다. 음료 서비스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거기 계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 이, 제, 제 유튜브, 아니, 뭐, 보셨죠?
세리티비.
구독자? 아, 딱 한 분 제가 오늘 간단한 원포인트 레슨을.
걸리니까. 걸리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대로 내려놓으세요. 그 상태에서 편하게 그냥 쭉. 그렇죠. 가볍죠. 우선은 신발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신발 때문에 발이 많이 움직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모든 게 좀 틀어져요. 음료 서비스 왔습니다.
어! 어, 깜짝이야! 뭐야? 아니, 세리 누님.
봤어요, 이거. 캐디 남자분들 막 이렇게 하시는 거 봤어요.
지금 캐디 어떠신 것 같아요?
여러 번 해보신 것 같은데.
얼굴 되게 조그마세요.
오늘 이 얘기 굉장히 많이 듣네요.
아, 얼굴 왜 이렇게 조그매요?
그러게요. 어. 골프 비시즌이다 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다양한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이 장소에 오게 됐거든요.
사진 찍을 캐디 킹.
음, 잠깐 이제 이렇게 음.
아, 그것만의 영광입니다.
아, 영광입니다, 진짜.
두 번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골프 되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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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세리TV 구독자?
한번 봤어. 네.
구독자 아니었어요. 그냥 가야겠다.
구독을 하신 건가요?
아니, 한 거 같아요.
안 했어요?
뭘 한 것 같아요.
아, 아 이렇게 찍을게요.
<laughs> 아휴, 오늘 마감하니까 맥주 한잔 하고 마감해야죠.
근데 오늘 쭉 돌아보신 거 어떠셨어요?
와, 완전 시원하다. 저도 이런 데 오늘 처음 와봤잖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골프를 좋아하시거나 막 시작하는 골린 분들 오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오셔서 경험해 보시고 이런 곳도 있구나, 나도 참 좋은 것 같으니까 한번 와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박캐디는 빠이빠이. 여러분 cheers. 짠. 아우, 맛있다.